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444 큐브를 빠르게 한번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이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따라 하시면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 있겠습니다. 먼저 먼저 처음에는 이 안에 있는 블록이죠. 이 네 개의 블록을 갖다가 색깔별로 맞추는 걸 먼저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흰색 블록을 4개 블록을 맞춰보죠. 먼저 여기 보면 흰색이 있고 여기 흰색이 있죠. 이 흰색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두 개를 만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 두 개를 <clears throat> 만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요 위에 보면 흰색 하나 있고요. 밑에 여기 흰색이 있네요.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틀면은 만나겠네요. 이렇게 틀겠습니다. 만났고요. 여기는 흰색, 여기 있는 흰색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틀겠습니다. 흰색 만들어졌죠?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 요 흰색이 만들어지고 이 뒤집어서 이쪽 면에, 반대쪽 면에는 노란색을 만들어야 됩니다. 노란색 하나 있죠? 요하고 요거를 옮기겠습니다. 만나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틀어야 되겠네요. 자, 만나게 이렇게 만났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놓고요. 다시 원상태 놔야 되겠죠? 네, 원상태 놨고, 이제 노란색이 여기 하나 있고 또 하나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얘가 만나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틀면은 만나겠네요. 네, 만났습니다. 자, 이제 요거를 위로 올릴 거긴데, 위에 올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일자, 일자 만들어진 거 확인할 수 있죠? 올린 다음에 180도 돌려서 내립니다. 그러면은 위에 노란색을 맞췄고요. 밑에 흰색 그대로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정면에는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빨간색 여기 맞춰 있으니까 만나기 위해서는 이렇게 틀어서 해야지 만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만났고요. 두 번째는 여기 보면 또 빨간색이 있네요. 그러면은 이 녀석과 이 녀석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는 얘를 이렇게 틀겠습니다. 틀고 돌려서 만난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옆에 보면은 이제 녹색입니다. 녹색인데 여기 녹색 이렇게 있으니까 만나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하나 만들었죠. 그 다음에 여기는 녹색, 여기는 녹색. 자, 합치기 위해서는 틀어서 돌리겠습니다. 합쳐진 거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원상태. 항상 원상태 생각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녹색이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졌죠? 그러면은 틀은 다음에 180도 돌려서 원상태.
이렇게 되면은 녹색까지, 예, 빨간색의 옆에 녹색까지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는 파란색입니다. 파란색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놓을게요. 여기도 파란색 만들어졌네요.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해서 틀어서, 자, 이렇게 이제 일자 만들어야 되니까 일자 만들고 틀어서 180도, 자, 원상태 하면은 파란색이 만들어졌고 뒤에 주황색이 자동으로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거 만들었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엣지 블럭을 짝을 맞춰 가지고 만들겠습니다. 짝을 맞춰서 위로 올려 보낼 거예요. 계속. 자, <clears throat> 먼저 여기 있는 요거하고 요거 보이시죠? 네, 요렇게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녀석과 이 녀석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틀면은 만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은 위로 올려서 돌려서 치환을 하겠습니다. 자, 다시 원상태, 항상 원상태 생각하시고 이 블럭과 이 블럭이 맞죠? 얘가 이제 같은 층에 있으니까 안 되니까 180도로 돌릴 거예요. 이렇게 180도로 돌려서 이렇게 틀면은 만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했죠? 그러면 또 위로 올리겠습니다. 위로 올려서 치환하고 원상태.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똑같은 색깔이 여기 보면 요거하고 요거 색깔이 똑같네요. 같은 층에 있으니까 180도 돌려서, 자, 맞죠? 맞은 다음에, 자, 위에 거랑 바꿀 텐데요. 바꾸기 위해서는 이렇게 같은 줄에 있으면 좀 편합니다. 예, 맞춰진 게 같은 줄에 있으면 좋아요. 올리고 돌려서 안 맞는 거 내리면은 같은 거, 같은 거, 예, 같은 거 세 개 확인할 수 있고요. 다시 원상태 <clears throat> 놓고요. 자, 똑같은 것도 한번 또 보죠. 예, 여기 보면 요거하고 요거, 자, 틀어서 맞춘 다음에 위에 거 올려서 안 맞는 거 골라서 안 맞는 거 봤죠? 다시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치환. 그러면은 위에 4개는 엣지 블럭이 맞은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돌려서 위쪽을 또 맞춰서 위로 올리겠습니다. 색깔이, 여기에 벌써 하나가 좀 공교롭게 어떻게 맞았네요. 맞았어요. 그러면은 얘를 올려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바꿨어요. 자, 그리고 나서 보니까 얘가 얘하고 얘하고 맞겠네요. 틀어서 맞춘 다음에 위로 또 올려서 안 맞는 거랑 치환을 하겠습니다. 항상 원상태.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얘하고 얘하고 맞죠? 같은 층에 있으니까 180도 돌리겠습니다. 180도 돌려서, 자, 180도 틀어서 맞추겠습니다. 맞았죠? 자, 이제 또 위에 거랑 치환을 하겠습니다. 안 맞는 거랑 이렇게 치환을 했습니다. 다시 180도 원상태.
네, 얘하고 얘하고 맞네요. 그러면 얘도 180도 같은 층에 있으니까 180도 돌려서 얘도 180도 돌리면 이렇게 맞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치환을 할 텐데 치환을 하는 거를 여기다 놓으면 안 되고요. 반대쪽 이렇게 맞춰져 있는 걸 갖다가 일자로 놓습니다. 그래야지 치환이 됩니다. 돌려서 바꾸겠습니다. 네, 이렇게 180도 돌리고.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는 위에 거 4개가 맞았고요. 밑에 거 4개도 맞았습니다. 네, 밑에 줄과 위에 줄이 지금 엣지 블럭이 맞춰진 거 확인할 수 있고, 이제 맞춰야 되는 건 이제 가운데 기둥에 있는 것만 맞추면 되는데, 이때는 공식을 쓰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같은 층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같은 층에 있을 때 그거를 이제 모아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같은 층에 있는 걸 갖다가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인데요. 자, 두 개 틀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런 공식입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자, 다시 원상태 보면은 맞아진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또 보죠. 얘하고 얘하고 같은 층에 있죠. 자, 틀겠습니다. 이렇게 틀어가지고 공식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런 공식이죠. 다시 원상태. 네, 그랬더니 맞아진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얘도 맞고 얘도 맞고 맞았죠? 그러면 얘를 180도 돌리겠습니다. 돌리면은 이제 얘하고 얘만 남았죠? 근데 보니까 다 이렇게 X자로 모양이 볼 수가 있어요. X자 모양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공식을 쓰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뒤집는 공식이죠. 뒤집는 공식을 한번 쓰고 그리고 공식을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뒤집는 공식은 똑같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공식이죠. 자, 이게 뒤집어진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제 같은 층에 있어요. 같은 층에 있으니까 얘를 틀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그리고 원상태. 이제는 맞춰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맞고 여기도 맞고 확인할 수 있죠. 다 이제 엣지 블록을 다 맞췄어요. 이제 자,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단계는 노란색 면 보이시죠? 노란색 면에 흰색 엣지 블록을 놓겠습니다. 이렇게 흰색 엣지 블록을 놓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도 흰색 엣지 블록이 있으니까 이렇게 틀면 될 테고, 나머지 하나는 여기 있네요. 얘를 엣지 블록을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놨네요. 자, 이렇게 노란색 면에 흰색 엣지 블록을 놓고, 자, 옆으로 틀어서 333 큐브랑 똑같아요. 색깔 똑같은 거 이제 찾았으면은 180도 돌리겠습니다. 자, 하나씩. 이제 파란색이네요. 파란색 맞췄죠? 돌리고, 또 주황색 맞췄죠? 돌리고, 마지막으로 빨간색 맞췄죠? 돌리고. 자, 돌렸습니다. 그러면은 밑에 이렇게 흰색 십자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코너 블럭 맞추겠습니다. 코너 블럭. 여기 있는 코너를 봐야 되겠죠? 여기 있는 코너 중에서 흰색, 여기 흰색 있네요. 흰색에 빨간색과 파란색. 자, 빨간색과 파란색, 빨간색과 파란색이 어딨나요? 빨간색과 파란색. 그러니까 이쪽 블럭이죠, 여기. 얘가 이제 밑으로 내려갈 겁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기 위해서는 트위스트 공식 계속 쓰겠습니다. 맞을 때까지 트위스트 공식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맞았죠? 이렇게 해서 코너 블럭이 제대로 왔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다음에 위에 한번, 여기 노란, 여기 흰색 보이죠? 흰색에 빨간색과 초록색, 빨간색과 초록색, 이 사이네요. 얘가 이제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트위스트 공식. 자, 밑으로 내려갔고요. 이제는 또 어떤 게 있나 보니까는 이제는 위에는 안 보이는데 밑에 처박혀 있네요. 그럼 얘를 바꾸겠습니다. 트위스트 공식에서 그냥 처박은 거 이거 이제 올린 다음에, 이제 주황색과 파란색, 주황색과 파란색 얘를 바꾸겠습니다. 얘가 이제 밑으로 내려갔네요. 이렇게 내려갔고, 마지막 하나, 주황색과 녹색 부분 밑으로 이제 내리겠습니다. 트위스트 제대로 자리 잡을 때까지 트위스트 했습니다. 했죠? 그러면 이제 1층까지는 이제 다 완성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2층 여기 있는 기둥 블록을, 여기 있는 엣지 블록을 바꿀 텐데요. 위에 보시게 되시면은 노란색 면이 섞여 있는 부분이 있어요. 노란색 면이 섞여 있는 블록은 좀 일단은 무시를 하고, 여기 보면 노란색 블록 없죠? 이 엣지 블록에. 자, 여기 녹색입니다. 위에가 빨간색, 여기 빨간색이죠? 반대로 돌려서 바꿀 면이 이 면이기 때문에, 이 엣지이기 때문에 오른손 왼손, 이제 왼손부터 트위스트, 트위스트, 자, 오른손 트위스트. 자, 이렇게 있죠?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여기 있는 거 맞죠? 자, 위에 하늘색 반대로, 여기 하늘색이니까 파란색이니까 이쪽 바꿔야 되니까 오른손부터 하겠습니다. 오른손 트위스트. 자, 이렇게 틀어서 이제 왼손 트위스트.
<clears throat> 됐습니다. 됐고요. 보니까는 됐나요? 얘가 지금 엣지 블록이 좀 잘못 들어갔네요. 빠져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그냥 한 번, 두 번. 자, 이렇게 항상 짝을 해야 됩니다. 오른손 한 번, 왼손 한 번, 또 왼손 한 번, 오른손 한 번. 이렇게 해야 되고요. 얘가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빨간색이 이쪽에 있으니까, 그리고 이쪽 블록이니까. 자, 오른손부터 트위스트, 왼손 트위스트. 자, 됐습니다. 자, 이제 3층까지 블럭이 완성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노란색 십자까지 만들었죠. 공식을 써가지고 노란색 십자까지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는 어떤 방식으로 쓰느냐, 처음에는 33 블록에서는 여기 있는 엣지 블록을 먼저 맞추는 걸 먼저 했는데, 그렇게 하면은 맞출 수가 없어요. 힘들어지기 때문에 이 코너 블록을 먼저 맞춰야 됩니다. 코너 블록을, 이 센터 블록을 먼저 맞췄어요. 센터 블록을 먼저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 센터 블록을 먼저 맞춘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얘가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한번 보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요걸 한번 두 번씩 한번 움직이겠습니다. 두 번 움직이고 두 번 움직이고. 자, 엣지 블록 하려니까, 자, 오른손 공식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번 하고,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틀었더니 얘하고 얘가 맞죠? 얘하고 얘가 맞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느냐, 지금 틀면은 안 돼요. 틀면 안 되고, 지금 여기 보면 이제 빨간색 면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위에 걸 틀면은 안 됩니다. 이 코너 블록을 위치가 맞아야 돼요. 맞은 상태에서 움직이면 안 됩니다. 자, 여기는 빨간색, 파란색과 빨간색이 만났을 때, 맞았을 때 이쪽에 있는 이쪽 면 보면서 한 번 더 오른손 공식을 쓰겠습니다. 오른손 공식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얘가 빨간색이 맞고 여기 있는 주황색이 맞죠? 대신에 양쪽은 안 맞죠? 양쪽이 안 맞을 때 이제 그 공식을 쓰겠습니다. 가운데 약지 손가락 공식, 약지로 이렇게 180도 돌리고 뚜껑 한번 돌리고, 자, 또 약지로 한번 180도 돌리고, 뚜껑 두 개짜리로 통으로 한번 돌리고, 또 약지 또 한번 해서 180도 돌리고, 또 뚜껑 두 개짜리로 크게 돌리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요 상태에서 위치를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엣지 블럭이 얘가 이쪽 자리에 있을 테고 얘가 서로 바뀐 거를 할 수가 있어요. 서로 바뀌었는데 이럴 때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때 이 돌리고 올리고 공식을 해서 얘네들을 한번 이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이 상태에서 한번 보죠. 얘는 그대로 있을 테고요. 여기 보게 되면은 얘는 맞고 얘는 맞고 얘는 안 맞고 얘도 안 맞고 안 맞고 되죠. 이 상태에서 맞는 게 얘밖에 없습니다. 그럼 얘를 바라보면서 한 번씩 움직이면은, 한 번만 움직이면은 제자리로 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다시 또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하면은 각각의 이 코너 블럭이 각각의 위치에 잘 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돌려서 이제 트위스트 공식을 쓰겠습니다. 노란색이 밑으로 갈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넷. 자, 트위스트 공식을 계속 쓰겠습니다. 노란색이 밑으로 갈 수 있도록 계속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노란색이 밑으로 갔죠? 자, 틀어서 계속 노란색을 밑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트위스트를 써서 이동했죠. 또 틀어서 노란색 밑으로 갈 때까지 트위스트, 네, 갔죠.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 좀 쪼개지네, 쪼개져. 자, 됐습니다. 자, 밑에까지 다 밑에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하고 틀어서 완성을 했네요. 네, 이렇게 4 곱하기 4 큐브 완성하는 것까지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